네, 저희는 지금 어딜 가고 있죠?
음, 저희는 모던 뮤직, 모던 뮤, 모던 museum.
모드, 모데나 뮤지엄 아니에요?
Go go!
저희는 모데나 뮤지엄 가기 위해서 버스를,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상당히 좋아요.
어, 진짜 춥다. 뒤로 따뜻해? 히트텍 안 입었지?
네, 그래서 일단, 일단 오늘은 패딩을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는 박물관 도착해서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저희는 지금 어디 가는 중이죠?
날씨. 저희는 모더나, 모더나의, 모더나 뮤지엄.
아, 여긴 어디죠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국제미화 된 것 같습니다.
테젤바켄.
네, 여기가 테겔, 테겔바켄.
테젤바켄.
아,
여기고, 여기 쉐라톤 호텔 앞입니다. 쉐라톤 호텔 어디 가나 뭐 어느 나라든 가장 최고의 호텔인 것 같습니다.
스톡홀름 쉐라톤 호텔인데?
그리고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버스가 오지 않아서 그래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또 박물관 도착해서 영상 찍겠습니다. 현대 박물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네.
디자인 센트룸.
여기야, 여기.
야, 사람이 별로 없, 없다.
야, 너랑. 맞네, 모던 뮤지엄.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또 돈 잊어버린 줄 알았네, 진짜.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일단 저 화살표 쪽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쉬는 거.
아, 피형도 좀 모자 샀는데 여기?
일단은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맞아요, 맞아요.
모던, 모던 박물관 어떤 현대박물관.
어, 핀란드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것도
저도 일단 무료라는 점, 그쵸. 근데 무료임에도 퀄리티가 저는 나쁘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살바도르 달리, 몬드리안, 잭슨 폴락, 유명한 사람들이 다 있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합니다.
아, 유명한 사람들 많죠. 여기 풍경이
일단 이게 거의 뭐
동유럽인 것 같아요.
거의 뭐 아, 잘 보이지 않는데 이게 상당합니다.
거의 너무 아쉽다.
일단 저희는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요.
그쵸?
일단 점심을 가서 먹으러 가서 점심 이제 먹방 먹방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디, 어, 어디
아, view가 상당합니다. 그쵸, 민욱씨?
네.
엄청납니다.
눈이 이 정도로 쌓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 제설한 상태입니다. 거의 뭐 일 미터가 넘게 오죠.
오집니다.
겨울왕국. 야, 씨.
어, 키만한데?
일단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 뭘 먹을지 모르겠습니다.
Go go. 시장 바다.
네.
저는
오뎅 국물. 아, 그리고 여기는 아이스링크인데 이렇게 하는데도 스웨덴이 쇼트트랙 금메달을 못 땁니다.
아,
어릴 때부터 타는데도 참으로.
재능이 없군요.
뭐야?
아, 여기, 여기 거기잖아.
아, 맞아.
우리 밤에 봤, 우리 여기 스타벅스 있고, 우리 여기 거기잖아.
이렇게 가면은 웨스테르말름이야.
밤에 지나가면서 봤던데 야경 들어와 있어서 스타벅스 있고.
아, 여기 아크네.
그래.
응, 응.
근데 일로 가면 웨스테르말름이긴 해.
일단 저희는 저희는 일단 웨스테르말름으로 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버스 타자며. 니 발 아파서.
네, 밥을 먹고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 케이크도 있고, 그리고 기로는 저는 에스프레소를 시켰고 기로는 에스프레소 콤파냐를 시켰습니다.
Excuse me. Sorry. Sorry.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케이. 나도 이제 영어로 말해.
저희 저희 지금 밥 먹은 곳이 어디죠?
아, 좋아요.
살롱.
점심 점심 어땠나요? 점심.
It was great.
I was great.
It's so so.
So so라는 말을 제발 쓰지 않았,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
그런 말 미국인들 안 씁니다.
It it was bad.
아, 미국? 나는 영국인이기 때문에 so so.
영국인도 안 씁니다.
그래?
네. 드실래요?
So.
Delicious.
일단 저
아,
Little, little delicious.
Taste good.
저는 가,
아니야 아니야
Taste good.
괜찮습니다.
아니야. 미트볼이 더 맛있어.
저 강아지도 강아지도 있습니다. 어, 되게 귀엽네. 저희 이제 커피 한 잔 하고 지금 지금
Taste is good.
Meatball is better.
이제 어디로 가고 있죠?
민속박물관.
아니, 그러니까 아는데.
민속박물관.
skansen.
skansen Museum.
네. 참여 좀 참여 좀 참여 좀 잘해주세요.
skansen music.
Okey dokey.
네. 한번 자, 한번 뒤집 뒤 뒤집어 뒤집어 엎는 수가 있습니다.
Okie dokie yo. Hey.
일단 저희는 버스를 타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Hey, go right.
뭐? 어, 날씨 좋다.
Hey, hey.
아, 선글라스 쓰고 오지.
야, 기로씨 여기 여기가 어디죠?
알겠어요.
여기가 어디죠?
이준혁 씨 여기가 여기가 어디죠?
관심 좀.
여기가 어디죠?
맞네.
스칸 skansen.
skansen.
저희 민속박물관입니다. 여기
근데 문이 다 닫은 것 같아. 선 한번 가볼까?
지금 우리 어디로 가는 거죠, 이게? 이 길이 있나요?
토박. 아, 담배박물관인가 봐. 아니네. 아니네. 여기 레스토랑하고 바네. 여기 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베스컬?
아, 아니 여기 여기.
아니면 저희 정상적인 길로 가죠.
제발.
어?
저희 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떻게?
일단, 일단 뭐 이런 청설모도 있고,
오늘 저녁은 청설모 구이로.
청설모 육회?
오.
윤익씨 내일, 아 오늘 내일 저녁 때 다른 도시로 떠나십니까?
그렇습니다. 아, 내일 저녁 아닙니다. 내일 모레 아침입니다.
아, 그러니까 덴마크 말고 <laughs> 영상 편지 한번.
예태보리?
<laughs> 영상, 영상 편지 한번.
아, 네 번째 영상 편지.
답장 언제 오죠? <laughs>
<laughs> 그거는, 그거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laughs> 확실하지 않습니다. 여기가 민속박물관인데, 어, 네, 뭐 그렇습니다.
야,
일단 올라가서 뭘 찾은 다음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평생 에스컬레이터 고치는데 연봉
skansen, 스칸, skansen 박물관 어땠나요? 아니, 네, 네,
너무 추웠어요.
십오 차 이동군 청문회.
네, 내다버린
내다버린 백크로나.
만 삼천 원.
야, 보상해.
이동훈 씨, 왜, 왜 만 삼천 원을 <laughs> 내다버렸죠?
내다버린 만 삼천 원.
너 스폰 받았지? 대가리 뭐야?
백, 백 개의 알. 일단 저희는 skansen을 진짜 skansen을 왔다만 가고 지금 바사, 바사박물관으로
그거잖아. 그거잖아.
이게 뭐야?
가는 중입니다.
skansen이 문을 다 닫았죠.
아, 갑자기 기억 안 나네? 뭐라 하지?
예, 그 비수기라서 그런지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제가 너무 믿고 맡긴 게 좀 안타깝습니다.
그렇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근데 그 아까 그 뭐야 거기 할머니 되게 인자하게 생겼어.
나 할머니 좀 무섭던데?
그럼 그, 그, 그걸로 밥 벌어먹,
그 로봇 같이 생기지 않았어, 약간?
아니, 한 육십 년 동안 그것만 하신 것 같은데.
그니까, 그니까 너 로봇 같다니까?
어, 여기서 탈 수 있나?
응. 트램, 트램.
아, 여기로 내려가면 되는구나.
쭉 가면 트램.
저희는 그래서 지금, 어, skansen을 진짜 구경만 하고, 어, 여기 탈 수 있다.
버스, 이거 버스 아니야?
트랩이잖아. 여기로 가는 거잖아.
우리 트램 타야 돼.
일로 가는 걸 타. 아, 아닌데? 일로 가는데? 다행히?
어, 맞네.
저희는
어떻게 일로 가는지?
저기 화살표 써있잖아.
어디?
화살표 있잖아, 저쪽으로 밑으로.
어.
아, 그러네.
와우, 기로.
아!
역시 운전면 출신 같군요.
길 운전면허 아니야.
근데 우리 밑으로 내려가야 돼?
독일이다, 독일.
아, 조교 출신 같구만.
우리, 우리 일로 가야 돼? 바사 가려면? 그럼 저희는 여기서 칠 번 트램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매만스로 트램.
우리 선수 맞지, 근데?
사 분, 사 분 남았네.
맞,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노르딕 박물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An exhibition on how the light has shaped us and how we have shaped the light. 뭐 빛에 대한 그런 전시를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입구 앞에는 이게 사람인 것 같은데 프레든 도 로스킬드, 사람 이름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게 뭐 임금인지 기사인지 말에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르디스카 미제, 뭐 상당히 상당히 멋있는 건물입니다. 네. 현재 노르딕 박물관 측면인데 지, 지금 바사박물관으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나 마트 돈 보내라 이따.
근데 건물이 와 진짜 정말 아름답습니다.
안 보내면 뒤에
박물관 측면인데 어, 건물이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아, 귀 아파. 귀가
지금 노르딕 박물관에서 바사박물관으로 넘어가는 중입니다.
아, 이빨 이빨 시려 씨발. 어, 핀란드 이쁠 것 같아.
건물 자체가 상당히 예쁩니다. 아, 아니 근데 뭐 하길래 박물관이 이렇게 크게 지었을까?
여기?
어, 옛날에 누가 사람이 살던 집인데 그거 박물관으로 쓰나 보다.
여기 사장님이 도대체 돈이 얼마 있는 거야?
저기 있다, 바사.
이게 없으면 그러면
저희는 지금 vasamuseum에 들어왔는데 이게 천육백 년대에 가라앉았었죠?
그쵸.
근데 그거를 이제 다시 건져서 복원을 한 건데, 야, 상당합니다.
아, 이게 근데 이게 진짜 나무다 보니까 나무 냄새가 진짜 진동을 하네요.
상당합니다. 예. 야, 근데 천육백 년대에 이런 그 조선 기술이 있었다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그렇죠.
와,
묶어뒀습니다 지금.
거의 뭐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크기가, 이게 배의 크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네. 야, 거의 뭐 천육백, 야, 천육백 년대면 중세시대지.
응.
중, 천육백 년대 기술로 이게 만들어졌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대단합니다.
사진을 찍을까?
디테일이며 장식이며 크기도 크고 상당한 것 같습니다. 이게 왜 침몰, 왜 침몰했을까? 이렇게 잘 만들었는데.
아, 파도.
야, 진짜 진짜 상당합니다. 정말 이게 원래는 물에 빠져 있던 건데 그거를 인양을 했다고 하는데 복원도 잘했고, 야, 진짜 대단한 대단한 조선 기술입니다.
우리나라
아, 여기 스톡홀름 상당합니다. 일단은 여기가 다리인데 어, 정말 아름답습니다. 정말 아름답고 춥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이렇게 야외에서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야, 거의 뭐 이래서 유럽 유럽 하는 거죠. 아무래도 야경이 오래된 건물이 많고 그래서 그런지 예쁜 게 정말 많습니다. 네, 일단 오늘도 쇼핑한 컨텐츠를 이어가기 위한 두 번째 쇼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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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또 아카이브, 아크네 아카이브에서 지름신을 영접했죠?
두 명의 호갱이 또
예, 민욱씨 구매하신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 좀.
야야야야.
얼마 줬어요?
어?
몇 했어요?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천백.
천백.
정말?
어. 맞나? 여기 여기 여기서 타야 되는데?
근데 어디 지점이야?
지금 여기가 X자로 X자로.
아크네 아카이브 마지막이네.
어, 근데 아까 마지막
아, 가자 그럼. 일단 저희는 집으로 돌아가는 중이라서
너 반- 반대로 왔어?
근데 아까 마지막.
돌아가는
약간 아까 저기서 타야 되는 것 같아.
뭐야?
아까 아카이브 마지막.
집으로 돌아가는 중이에요. 집에 가서 쇼핑한 콘텐츠 제사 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건너?
여기니까.